안녕하세요. PREMIA TNC 회계팀의 김세영 매니저입니다. 오늘 웨비나에서는 홍콩 법인세 면세제도와 홍콩 거주자 증명서에 대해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홍콩은 이제 조세 제도 자체가 속지주의 과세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속지주의 과세 방식이란 홍콩에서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만 세금을 부과하는 과세 방식이고요. 통상적으로 안내드리는 법인소득세 면세 신청 자격 조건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번 홍콩 내 사무실이 없으셔야 됩니다. 가상 오피스는 괜찮은데요. 이점으로는 합법적으로 홍콩 법인의 세금이 면제된다는 점입니다. 즉 절세가 가능한 거죠. 내 회계연도가 종료가 되면 저희 같은 이제 회계 결산 감사 업체에서 감사 보고서 작성하고요. 세금 계산서 작성하고요. 세무 신고용지에다가 이제 법인세 면세 신청을 한다라고 기재를 해서 접수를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법인 소득세 면세 신청하실 때 통상 발부하는 질의사항과 증빙 서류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홍콩 법인이나 개인이 홍콩의 세법적 거주자임을 증명하는 증빙서입니다. 이제 관련해서 티엔씨에서도 발급 대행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증명서는 앞서 안내드린 법인세 면세 신청과는 상반되는 개념인데요. 즉, 홍콩 법인이 홍콩에 세금을 납부하는 세법적 거주자이고 해당 소득에 과세할 수 없다, 제삼국은 과세할 수 없다 라는 내용을 증명하기 위한 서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이제 신청서가 양식이 개정이 됐어요. 상세 내용으로는 이제 홍콩 법인이 중국 제출용으로 거주지 증명서 발급을 신청하시는 경우에는 여섯 번째 항목 Other Information 내용이 추가됐고요. 법인세 면세 신청은 신청만 하면 승인이 되나요? 여기까지 PREMIA TNC 회계팀의 김세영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